어때 엄마 안아보니까.
아우야, 나 이거 있지. 어머야. 어우야, 이거 이상, 이거 진짜 이거 사람 만든 게 아니라고?
엄마 나 봐봐.
Oh, I leave what's wrong, 'cause I've seen down and in the night. No point to resist, no other fight. From days to years.
난 너무 반가워.
10년도에도 좀 많이 그때도 이 강원도가 많이 여기 뭐 평창, 미탄, 정선, 여기 영월 쪽으로 진짜 힘들게 사는 분들 진짜 많았어요. 그 북한 그 상을 TV도 보고 이러잖아요.
그러니까. 아, 그래 공감하시겠네.
예. 자기야, 우리도 그때 그러고 살았지?
어머머머.
그 정도로. 예. 진짜 많이 그 북한 지금 사는 게 북한 이리 보면 TV를 보잖아요. 그리고 우리 옛날에 우리 살던 그런 모습.
똑같다고.
응.
제가 친구들 여기서 친구들 많이 사귀고 해보니까 다 고생하셨더라고요.
진짜
응.
어머니 그러니까 50대, 60대 그분들은 40대까지도 아마 다 비슷하게, 예, 그래.
다 거의 예.
60대는 다 비슷해.
예.
진짜 너무 반가워요.
제가 너무 반가워요. 난 딱 저기서 딱 나오는데 딱 첫눈에 딱 알아보겠.
아, 진짜요? <laughs>
딱 첫눈에.
아유, 너무,
그러셨구나.
예.
감사합니다.
너무 반가워요.
아우, 진짜 반가워요.
한반도 지형에서 이렇게 또 구독자님을 만날 줄 어떻게 알았을까요?
그러게.
그것도.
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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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워.
아, 너무 좋아.
진짜 눈물이 다 날 정도로.
<laughs> 그러니까요.
아유.
<laughs>
사진 작가세요? 갑시다, 엄마. 야, 여기 너무 좋다. 엄마가 좋아하는 등산.
이게 없어도 돼. 이거 살림이 우산이야.
아유, 알았어, 알았어. 지질 탐방로래, 한반도 지형. 1km네, 1km.
1kg?
1km면 얼마 안 걸려. 비 안 와?
아, 그렇게 안 와.
또 올 것 같은데. 엄마는 카메라 때문에.
카메라 때문에 쓰라고?
비 맞으면 안 돼, 그거. 방수가 안 돼가지고. 엄마 먼저 올라가. <laughs> 범 잡지 말고. <laughs> 조 여사님이 이제는 사진작가 폰까지 잡으시네. <laughs> 너무 욕심내는 거 아니십니까? <laughs> 아유, 웃겨. 아, 너무 좋다, 여기.
아우, 좋다. 풀냄새. 아, 응.
그치, 엄마. 이 산들 이렇게 원만하게 해놔가지고 얼마나 좋아.
엄마, 나 또 여기 걸으니까 탈북하던 생각나네.
또.
그 산길을, 여기 이거 생띠를 헤치면서 이렇게 가던 생각. 이렇게 하면 갔어, 이렇게 하면.
엄마, 빨리 나와.
야,
응?
이거 산딸기 아니야?
됐다. 얘는 비 맞아도 되거든. 얘는 방수야.
아, 엄마, 나 이게 진짜 딸기 맞아?
딸기 맞는 것 같은데?
아이고, 아이고야, 좋네. 엄마랑 산길도 다 걸어보고 저번에는 혜영이랑 같이 걸었는데 둘이서 막. <laughs> 아니 난 어디 여행 갔다 올 때마다 이렇게 산길을 걷네. 그래서
아우야, 막 있지. 아우, 자연이 나를 막 포옹해 주는 것 같아.
그치, 난 카라산도 산을 좋아해.
어,
Oh,
진짜 좋지 엄마.
어.
I leave what's wrong,
치유되는 것 같지 않아? 이래서 자연치유 자연치유 하나 봐.
'cause I've seen down ending the night. No point to resist, nor have a fight. From days to years, just passing by. We lost attention, lost the light across the ocean of our lives.
<laughs> 엄마는 지금 탈북 중.
이 생기를 이렇게 걸었어.
아, 이런 데를, 길이 없는 데를
그렇게 걸었어. 길이 없는 대로 이 길을 막 개침에 걸었어.
탈북할 때 그랬구나.
어.
아휴, 우리 엄니 고생하셨습니다.
너는 비행기 타고 오고.
<laughs> 엄마 지금 내 비행기 타고 왔다고 질투하는 거야 지금? <laughs>
그러게요. 엄마는 그렇게 고생했어.
응?
엉엉 울면서 왔어.
어? 나 다시 다 갈래 막 이랬잖아 엄마. 그치? 어? 나 못 간다 막 이랬잖아.
너네만 가라. 나 여기 있을게.
어?
<laughs>
그 길가에다가 그렇게 버려놓고 갈 자식이 어딨냐고. <laughs> 근데 다 오고 나서 지금 다시 이런 길을 걸으니까 어때 엄마?
아유, 너무 행복해가지고 꿈인지 꿈꾸는지 뭐 참 어떨 때는 그래.
생신지?
더울 때마다. 아우.
여기 한반도 지형 전망대 870m 가야 된대.
이제
응.
아직도 멀었어?
우리 이제 200m밖에 안 왔어. 200m도 아니야, 130m밖에 안 왔어.
아직 많이 가야 되네.
저희 엄마가 저희가 비행기 타고 왔다고 뭐라 하시네요. 너는 비행기 타고 오고 나는 산을 넘어오고.
저분들은 저쪽으로 가는 거야.
어, 그러네.
어.
근데 우린 왜 여기로 왔어?
우리 잘못 들어온 거야. 어떡하지?
저기는 어디야?
길 잘못 들었어.
응? <laughs> 어떻게? 엄마 버리고 가야 되겠어. <laughs> 엄마, 북한의 산길이나 한국의 산길이 다른 건 아니잖아.
응.
근데 난 지금 걷는데 엄청 푹신푹신하게 느껴진다? 그거 왜 그런지 알아?
아이고, 북한은 땅이 메마르고 산이 다 메말랐잖아.
신발도 다르잖아.
그래가지고 신발도 다르고, 그다음에 이게 있지. 이거 북한은 이런 것까지 설립까지 다 끌고 가잖아, 불 떼느라고.
응.
근데 여기는 다 부식돼서 산 자체가 이 밑에 파보면 다 부식토야.
응. 북한 주민들이 이거 엄마 우리 유튜브 보면서 산 보면 <gasps> 한국에 산이 나무가 저렇게 많다고?
토양이 그렇게. 그러게. <laughs>
놀래겠다. 아니 근데 내가 지금 엄마 발바닥이 하나도 안 아프거든? 내가 느껴보니까 내가 어릴 때 산 다닐 때 발바닥이 아팠다고 이 돌 밟으면.
어. 아팠지. 어.
근데 신발이 지금 엄마 그 신발 봐봐 신발. 어?
어.
신발이 좋으니까 내 것도 신발이 좋으니까
신발도 좋고 그 이 산이 이게 이 바닥도 다 이게 땅이 기름져서 푹신푹신 부식한 거야.
푹신푹신하고. 어.
그래서 그래.
그러니까 너무 좋네.
응.
북한 주민들이 이 산을 보면 뭐라고 생각할까? 나무 하고 싶을 거 아닐까? <laughs>
<laughs> 야, 거기서는 길이 가로수로 해놓은 나무도 아침에 일어나면 다 베갔잖아.
응? 그러니까
할 수 없이 죽겠어?
떼야지 뭐라도.
불 떼야지.
음.
얼어 죽겠어?
음. 그러니까 이렇게 울창한 숲, 이런 나무들, 이런 나무를 왜 안 주워가나 할 거 아니야.
아깝지 이거.
어?
응.
우리 거기서 나무를 사서 쓴다고 막 난리인데 나 북한에 지금 살고 있으면 이런 산을 걸으면서 또 나무 해야 될까? 나무 해와라 이러나? 아 진짜
너네 엄마 나무 해오라 해서 한이 맞추구나.
아니야. 한이 맺히기는. 그래도 어머 나는 여기 한국에 와가지고 유일하게 고향 생각을 이렇게 아름답게 기억하는 게 산 거닐 때. 산을 거니면
<laughs> 산 거닐 때는 누구도 통제는 안 했지 그래 그죠. 응.
그러니까 그리고 어릴 때도 산에 들어가면은 막 이렇게 잡생각이 없더라고.
그렇지.
어디 숨어도 누가 뭘 하지도 않고.
누구 통제를 안 하니까.
그러니까. 그래서 산이 좋았는데 요즘에 내가 운동을 안 하면서 산을 안 가잖아.
운동을 너무 안 한다는.
근데 여행 덕분에 산을 다니네.
응. 그러게.
응. 산에 오면은 마음이 차분해져요.
그러면 엄마 산악회도 가고 그래야 되는데
그래, 산악회도 다녀라니까요.
일하니까 힘들어가지고.
응. 봐봐, 이 돌을 밟아도 발바닥에 하나도 느낌이 없어. 이야, 발이 이렇게 편하네.
600.
응. 대한민국 산은 푹신푹신합니다. 이불 같아요. 600m? 그러니까 우리가 오는 게 맞다니까 엄마 이게. 그치 엄마? 아, 산에 오면은 마음이 차분해지고 너무 좋아요. 저는 완전 산체질인 것 같아요. 새소리에 무슨 뭐,
새소리 진짜 듣기 좋지.
우리가 걸어가는 발자국 소리. 이게 엄마 저기 마루를 깔아놓은 계단으로 가는 것보다 이렇게, 우리가
이게 좋지. 진짜 발이 하나도 안 아파요.
저기로 갔으면 이 푹신푹신한 땅을 알았겠냐고.
응.
이 느낌 못 받았지.
그러니까.
계단을 가면은.
그렇지. 그래서 나는 엄마 이렇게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좋아해.
아이, 아이고 세상에. 좀 걷기 힘든 데는 이렇게 편리하게.
그렇지. 북한 주민들에게 김정은에게 산을 좀 보여줘야지. 이거 봐라, 이거 봐. 어? 아니 엄마, 내가 북한 영상을 봤는데 자기네가 5년 동안 나무를 다 만들었대. 나무 심기 다 해가지고 5년 동안 이제 수림을 만들었다는 거야.
어, 어.
그래서 아니 5년 동안 우리나라도 이렇게 오래 걸렸는데 어떻게 5년 동안 수림을 만들어. 그래서 들어봤더니 들쭉나무, 잣나무 <laughs> 그런 걸 이제 심은 거예요.
아,
그게 엄마 잣나무는 되게 빨리 자란대요.
음,
대신 수명이 짧대.
맞아. 어, 어,
근데 북한에서는 들쭉이라든가 잣나무 이런 걸 많이 심어서 생산을 해야 되잖아.
음, 음.
산 가지고 활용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자연 그대로 놔두는 게 아니고. 근데
금방 활용 써야 되니까.
그걸 갖다가 무슨 자연을 만들어서 산림화한 것처럼 녹지화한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더라. 그게 산림 녹지화라는 게 과연 뭔지를 모르는 것 같아. 우리나라도 원래는 민둥산이었는데 이거 다 이렇게 알죠, 엄마?
음,
무슨 나무에 관련된 이야기야?
이 나무가. 근데 그 나무는 이게 없네.
엄마, 우리나라처럼 짧은 시간에 이렇게 강산을 푸르게 만든 나라 없대요.
북한에 있을 때 산이 갔다 오면 발이 다 부르텄잖아.
그러니까 막 아파가지고 그래도
응. 신발이 좋지, 산이 좋지.
신발이 좋고 산이 좋고 <laughs> 그래 엄마. 그래서 막 푹신푹신 오히려 이거 산을 걸으니까 엄마 신발이 얼마나 좋은지 더 느끼게 되네.
<laughs> 그렇지.
참나. 그동안은 엄마 그냥 아 신발 좋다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신발이 진짜 좋다 이 생각을 산을 다니면서 발이 안 아프니까 느끼게 되네.
응, 응.
야 진짜.
내 신발이 더 좋아.
아 내 신발 더 좋다니까.
아니야.
아니 엄마 내게 더 좋아요. 내 거 좋은 거야. 비싼 거야.
나 발 지금 하나도 안 아픈데.
<laughs> 나도 안 아프다고.
나는 비싸지 않아.
응.
5만 원이라도.
엄마 내 거도 5만 원짜리야. <laughs>
근데 이렇게 좋아.
그러니까.
발 안 아파.
맞아, 발이 안 아파.
저희 엄마가 여기가 한반도 지형이 제가 여기가 자연으로 만들어진 거라고 했거든요. 근데 저희 엄마가 거짓말이라고, 우리나라 기술이 좋으니까 저렇게 만든 거라고. <laughs> 자연을 어떻게 그렇게 만드냐고.
아니, 조선지도가 자연적으로 어떻게 나와?
자연적으로 나왔다니까.
에이,
아니 똑같다니까. 엄마 옛날에는 그분들은 몰랐지만 우리는 조선 지도를 봤기 때문에 지도 모양인 걸 몰랐지만 지금은 알잖아 사람들이. 봅시다. 진짜 한반도 지형이 맞는지 한반도 모양인지. <laughs> 우리 엄마가 궁금해하는 비가 오지만 그래도 보겠습니다.
Staring at the ceiling, lost in regret. Holding
이게 진짜 조선지도 같네.
그래.
<laughs> 뭐야? 야, 이게 이상. 이거 진짜 이거 사람 만든 게 아니라고?
이게 어떻게 사람 만드는 거요?
아니, 그래도 어디 좀 깎았겠지.
뭘 깎아?
한국의 기술이 좋은데.
<laughs> 아니 우리 구독자님들 어떻게 해요? 우리 엄마 안 믿네요. 저기 한반도 지도 있네 엄마.
여기 뭐라고 썼어?
아 여기 있네. 왜 한반도 모양이 됐을까? 엄마가 궁금해하는 거.
야, 신기하다. 야, 이거 어떻게 하면 지도가 이렇게 만들어지지? 이게 앞으로 자연이니까 나 이거 변할 수도 있긴 있겠다.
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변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지금은 오랜 시간 이렇게 한반도 지형을 하고 있어. 통일이 되면 변하지 않을까? <laughs>
야, 오, 야, 신기하다.
신기하지 엄마. 비가 오긴 하지만 그래도 멋있어.
오니까 가슴 아픈 모양이다. 비가 이렇게 오는 거.
<laughs> 그래 왜 이렇게 비가 오지? 참 마음 아픈 일이지. DMZ하고 여기하고 엄마 어떻게 다른 것 같아? 이거 보니까.
이거 완전히 하나 된 것 같아.
여기 오니까.
신기해. 자연도 신기해.
신기하지? 어떻게 이게 한반도 지형을 만들었을까, 엄마? 신기해, 진짜.
진짜 신기하다.
The hurts, the scars won't define who we are. Honey, when we're older, you and I will
<laughs> 이거 바람개비 이쪽으로 찍어야 돼. 이거 봐.
Everything we've done in every piece. Day after day, Year after year, I'll choose you.
어때 엄마?
응, 맛있다.
맛있어? 비 오는 날에는 전이 최고지.
응, 맛있다.
집에 가서 남편이랑 막걸리 한 잔 해야지.
가져가서 해먹어요.
아, 집에서 전 해 먹으면 되지.
여기서 해먹으면 감자전 달라. 이게 진짜 감자야.
맛있게 드시는 우리 어머니 감자전.
Passion, I thought that I knew best, but I didn't know you yet. I didn't know it then, but I wanted to. I didn't know what love was.